예, 이곳은 어, 경남 청도입니다. 청도시의 한 의뢰자께서 어, 이 앞에 보이는 이 대추밭에 어, 집을 짓고자 하는데 어, 땅을 사고 보니 이 이쪽 편으로 예, 이렇게 산소 세 기가 처음에 땅을 구입할 때는 어, 자풀이 고져서 산소인 줄 몰랐다가 어, 나중에 벌초 때가 지나고 나서 벌초를 하고, 해놓고 보니까 여기 산소가 있는 것이 마음에 걸려서 이 산소가 이 집터와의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흉함을 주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어, 감정 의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종종 이렇게 산소 때문에 집을 짓고자 땅을 구입하고 나서 그 산소에 어떤 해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분들을 통해서 그렇게 의뢰를 받게 됩니다. 어, 산소를 감정해 보면 그 산소가 어, 흉함을 지니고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오늘은 그 감정을 통해서 의뢰자분에게 도움을 청하고자, 도움을 주고자 이곳 어, 의뢰를 받고 이곳 청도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